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그 질문 중에 한 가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게 지금 뭐냐면요, 유선카드 단말기죠. 유선카드 단말기 사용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세요? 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카드 결제하는 방법, 현금 영수증 발행, 집계하는 방법, 그 다음에 용지 교체하는 방법, 그리고 IC칩이 망가졌을 때 마그네틱으로 결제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취소 부분이거든요. 자, 그 구독자분이 질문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이겁니다. 카드 결제를 하신 분인데 취소를 원하시는 경우라고 해요. 그런데 취소하기 위해서 이 고객이 다시 매장에 방문을 해야 되느냐, 카드 번호만 알면 취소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카드 번호만 가지고 취소할 수 있을까요? 그분이 매장에 직접 재방문하지 않더라도 취소하기 위해서 또 방문한다는 것도 웃긴 거죠. 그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도 귀찮은 일이고, 그죠? 아마 고객이 그럴 거예요. 아, 카드 번호 불러줄 테니까 취소 가능합니까? 예, 가능합니다. 그 고객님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번호만 알면 돼요. 네, 결론은 그겁니다. 제가 이제 영상에서 직접 한번 촬영을 했습니다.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고객님이 방문하지 않더라도 그냥 가맹점 대표님이요, 카드사로 전화해서, 그 고객의 카드사로 전화해서 승인 번호만 알면 다 취소할 수 있거든요. 승인 번호도요, 아마 영수증 요즘에 보관하는 가맹점 대표님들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 용지를 잃어버렸을 때 승인 번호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취소 못 할까요? 카드사 대표번호로 전화해서 할 수 있습니다. 승인 번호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 관리하고 있는, 여러분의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관리하고 있는 업체에 전화해 보면 승인번호 알려줍니다. 몇 시, 뭐 대충 몇 년도, 대충 며칠, 그죠? 그리고 몇 시, 금액 얼마, 이 정도만 알면 여러분 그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관리하고 있는 업체에서 승인번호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도 다 알고 있고요. 예. 카드사로 전화해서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예, 한번 영상에서 담아봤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예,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주십시오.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요, 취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취소 버튼을 누르면 이제 크게 확대를 좀 해볼게요.
신용 취소하고 직전 취소, 현금 영수증 이렇게 나오는데 현금 영수증은 카드에 관련된 취소가 아니니까 패스하고요. 신용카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1번 신용 취소와 3번 직전 취소해서 합니다. 자, 그런데 직전 취소는 다 아시죠? 맨 마지막에 결제했던 사람을 취소할 때는 직전에서 합니다. 근데 그 전에 결제했던 사람은 그 전에 결제했던 그 고객을 취소할 때는 1번 신용에서 하죠. 그거 아시죠? 물론 맨 마지막에 결제했던 손님도 1번 신용에서 해도 됩니다. 그거 아시고요. 자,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이분이 카드 취소를 하셨는데 올 수가 없는 경우에, 그러니까 매장에서 카드로 결제를 하셨고요. 매장에서 카드로 결제를 했는데 이분이 취소할 일이 생겨서 이제 그 취소하려면 또 매장에 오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매장에 오지 않더라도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시는데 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결제를 한번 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1,500원 한번 해보고요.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아니요 하면 이제 고객 용건은 나오지 않지만 가맹점 용건은 나옵니다. 자, 하나 해봤고요. 또 하나 해볼게요. 이제는 한 2,000원짜리 한번 결제를 해볼까요? 2,000원 입력하시고요. 자, 그러면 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고객 용건 출력하지 않을게요. 2번. 요즘에 고객들 영수증 가져가지 않잖아요. 자, 이 두 가지를 한번 볼게요. 자, 이 두 가지 중에서 맨 마지막에 결제한 사람은 바로 2,000원입니다. 그 전에 결제된 사람은 1,500원이에요. 자, 맨 마지막에 결제했던 사람이 2,000원이니까 이 2,000원을 취소하려면 어디서 제가 한다고 말씀드렸냐면, 마지막에 결제한 사람은 사실은 여기 직전 취소 3번에서 해도 됩니다. 3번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보세요. 카드 번호가 나오죠. 그리고 승인 금액, 여기 승인 번호가 나오죠. 자, 21481181, 21481181 맞죠? 21481181, 2,000원이고 금액은 2,000원이고 여기 2,000원이죠. 맞으면 1번 진행하면 됩니다. 자, 1번 진행해 볼게요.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2번.
자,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요. 마지막에 결제한 사람이 취소를 할 때는 매장에 오지 않더라도 됩니다. 왜요? 카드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직전 취소는 이 단말기가 어떤 단말기냐면요. 코세스 거고요. KTC K400 모델입니다. 맨 마지막에 결제한 사람은 취소하기 위해서 다시 매장을 재방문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죠? 카드 넣지 않더라도 돼요. 직전 취소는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전에 결제했던 겁니다. 이거는 지금 1,500원이죠. 이 전에 결제했던 건 자, 직전 취소해서 할 수가 없겠죠. 자, 볼게요. 직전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 눌러보시고 3번이 직전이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없다고 나올 거예요. 왜? 직전 취소를 해버렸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취소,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 1,900원은요? 1,500원은요? 자, 취소 누른 다음에 1번 신용에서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드리면 이분이 다시 취소하기 위해서 이 1,500원이라는 금액을 취소하기 위해서 다시 매장에 와야 될까요? 안 와야 될까요? 좀 질문이 이상한가요? 안 와도 됩니다. 그 고객의 카드 번호만 눌러도 취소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고객이 방문을 하지 않는다라는 그 조건으로. 그러면 카드 번호는 물어봐야 되겠죠, 고객한테. 그죠? 여기 영수증 보면요, 카드 번호 나오지 않아요. 일부는 가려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카드 번호거든요. 보이시나요? 51 뭐예요? 5137 뭐 9200 XXX죠. 이거는 개인 정보기 때문에, 카드 번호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뒷번호도 뭐 한 자리 또 가렸네요. 그죠? 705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그 고객이 이제 그런 질문을 하겠죠. 내 카드 취소 좀 해달라. 그러면 뭐 카드 번호 알려줄 테니까 취소해 줄 수 있느냐, 이렇게 뭐 그분이 또 물어볼 수도 있겠죠. 가능하다라고 답변하면 됩니다. 그죠? 카드 번호 물어보면 되겠죠. 자, 볼게요. 자, 취소 누른 다음에 1번 신용에서 하겠죠. 자, 이 원거래 일자라는 건 뭐냐면 그분이 카드를 언제 결제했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분이 4일이면 4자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오늘이니까 5일이고요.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원거래 승인번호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승인번호가 항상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 넘버거든요. 여기 승인번호가 있죠. 여기 이거를 입력하면 됩니다. 승인 넘버, no, 승인 no라고 되어 있죠. 65937 누르면 돼요. 65937, 65937 180 이렇게 누릅니다. 승인번호는 8자리예요. 65937180 8자리죠. 입력하시고요. 자, 금액은 얼마였습니까? 금액은 1,500원이죠. 여기 1,500원 나와 있습니다. 1,500원.
자, 카드를 삽입하세요. 카드를 넣어줄 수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객한테 카드 번호를 물어봐서 카드 번호를 그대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카드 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개인정보니까 좀 가리겠습니다. 이렇게 카드 번호를 입력하고요. 다시 한번 가릴게요. 자, 그 다음에 입력한 다음에 입력하고요. 유효기간 입력하면 되겠죠. 유효기간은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취소가 될 거예요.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2번. 지금 카드 넣었나요? 카드 안 넣었죠? 카드 번호를 입력해서 취소하는 모습을 제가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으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고객님이 카드 취소를 하기 위해서 매장에 직접 방문하지 않더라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체크기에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카드사로 가맹점 대표님, 그죠? 이 장모님 치킨을 운영하는 대표님이 카드사, 그 카드가 예를 들면 고객 카드가 삼성이다 그러면 삼성카드 대표번호로 전화해서 취소하면 됩니다. 취소는요, 가맹점 대표님만이 할 수가 있는 것이지 그 고객은 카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세상이 난리 나겠죠? 밥 먹고 뭐 당구장 가고 당구 치고 영화 보고 그 결제한 내역을 그 카드 주인이 다 취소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가맹점 대표님은 어떻게 될까요? 그죠? 안 되겠죠? 그래서 취소는요, 카드 취소는 고객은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가맹점 대표님만 할 수 있다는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체크기에서 취소할 때 고객님이 직접 매장에 오지 않더라도 된다. 취소 방법은 체크기에서 취소할 수도 있지만 가맹점 대표님이 카드사로 전화해서 취소하면 됩니다. 취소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 정도는 알아야 되겠죠. 며칠 날 결제했고 그리고 금액이 어떤 금액이고 할부는 얼마 했고 그 다음에 뭐 승인번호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승인번호가 어떤 건지는 알아야 돼요. 그러면 카드사에서 그 삼성카드로 전화했겠죠. 그러면 삼성카드에서 취소해 줍니다. 고객이 직접 방문하지 않더라도 돼요. 그러니까 취소는 두 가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체크기 자체에서 취소할 수도 있고 가맹점 대표님은 직접 카드사로 전화해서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가맹점 대표님이 카드사로 전화해서 취소하면 마찬가지로 고객님이 취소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다시 방문할 일은 없겠죠. 방문할 필요도 없겠죠. 예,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